이거 진짜 지금 존나 좋아요. 말도 안 돼.
평 좀 남겨주세요. 승우 씨 먹읍시다.
일단
양고기인데 비린내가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가지고.
정말 걸어.
깜빠이.
깜빡 깜빡.
중국어로는 건배가 뭐야?
깜빼.
마담이야 마담. 바닥에 넣고 있어. 먹으면 되긴 하는데. 나 일단 내 흔들면 안 돼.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방송 멘트 아니었어?
아 그냥 먹어도 되겠다.
야야야 집게 뭐 젓가락 한 명 도와줘.
젓가락 누구야?
어?
오케이.
뭐 뭐?
아야 아니 아 가져가.
올리기 여기요? 어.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응 됐다 이거.
아 저 빨고 싶은.
동전맛 나네.
근데 우리 짠 했나?
했지?
어 했어.
안 했어.
아 안 했네.
뭐하는
근데 짠 했나?
안 했어.
야,
한 적이 없어 오늘. 그러니까.
아니 먹자 얘들아.
저거 안주만 축내고 있는데.
야 근데 술 개 빨리 먹는데 야, 술 먹은 것 같지가 않냐?
이거 싸는 거지? <laughs> 아, 야, 이거 이거 줘, 이거 해야지.
뭐야 나도 짠해주는 거야?
먹방이야.
짓고 하지만 존나 묻히긴 했어.
아 이걸 안 먹었네? 아 바보.
야 존나 맛있어.
바보.
아, 뭐, 저 맛있냐?
아 너무 맛있다.
아 더워진다.
웃통 벗고 그냥.
어, 영상 못 나와 괜찮아?
아니야 먼저 만에 더 나올 것 같아.
나쁘지? 와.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했는 거야?
중국어 아니야? 아, 콩, 콩, 콩파이드 아니야? 콩파이드? 냠냠 아일랜드에 있는 거?
뭐야?
집에 오는 길에 홀로.
어, 우람이 황구랑 놀더니 조금 가면 됐네. 니병 선생 됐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방금 얘가 따는 거야.
진짜야?
어. 어. 아니 뭐야 끄덕거리는 씨.
아닌가?
원이랑 짠하자 얘들아.
아니 잘 모르겠는데. 니병 선생 된 거 아니지?
야 원일이 짠하다.
원일이 짠하긴 하네.
아, 야, 짠하자.
원일이 짠해.
하지마.
원일이 짠하다.
말장난 좀 심어.
짠하자, 짠하자.
하지마 하지마.
원일이 짠하다.
형, 너 장난 심한 거 아니고.
짠, 짠 안 해?
짠해야지.
건배 여기 여기 영상 영상 여기
원일이랑 짠해.
봐, 한 명씩 봐, 한 명씩 봐.
영상 보여줘.
야, 원일이 짠해. 원일이 짠해.
근데 큰형님 안 오셨는데?
아 버려.
큰형님 그래?
이것은 양목살.
아, 해봐.
이게 뭐죠?
불타세.
불타세.
불타세라 하죠.
까만 호랑이. 시.
허니 보고 있어요.
아 불타세 불타세.
불타세, 불타세. 보이나? 이거 이거 보이나?
내가 니네 남 휴가 못 나갈 때 여행 갈 때 내가 이런 느낌이어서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laughs>
야, 얘 운다. 야, 우냐?
야 우리 나그 통화할 때 울었어 이 미친놈들아. 영상 통화 아닌 게 천만다행이지.
아우 높아 씨. 이거 안 먹은 사람 있나?
생막창입니다.
원래 다.
나 안 먹었어. 까도.
이거 진짜 소주랑 소스만 무한리필 하면 돼
바로 나.
나, 나.
이거 지금. 너무 이쁘다.
내가 너를 너무 약올라고
야, 아 재간둥이네 재간둥이. 아이, 내가 이, 이, 이걸
제가
마무가
이어버리는 말.
재간동이야 세트 아니야?
요거 어떡하자고 요거.
씨발 이거 아니지.
이게 내가 아는 최고의 발라드야.
다 같이 있죠?
짠.
있는 것 같아요.
다 같이 있죠 그 와중에 씨. 존나
뭐하는데?
우리가 11명이 못 왔지만
딴티하네.
짠.
하나하게
아뭐 약팔이 같이 멘트 치고 있네 씨.
10명이 원하지만 11명이 다 온 것만큼 기쁜 마음으로 임창정의 소주 한 잔.
나한테 그래. 그래서 나왔겠다.
와. 와. 그 도라르방 그 슉슉 씨발로만 그거 같아. 슉슉 씨발로만.
보여줘? 빨로
말아 좋아.
뭐야 뭐 와요? 이 목숨 와요 이 소주
그만해 미친놈아!
스라크 아니야 스라크? 아 진짜 암흑이다 암흑.
이거 진짜 지금 존나 좋아요. 말도 안 돼.
이것도 말이 안 되고 1.5km도 말이 안 되는데 우리 술 못 달라가지고 1.5km, 2km 걸었거든?
근데 내일 view 보실 거예요?
문 닫았더라
네. 지- 지금 경찰차 지나갔는데 우리
야 데스페라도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이게 뭐죠?
데스페라도 이글스 걸로 틀자
베라로. 근데 여기다 노상방 노상하면 어떡해?
이글스 거 아니잖아 너무 작아
당뇨 괜찮아?
원래 그래서 짠 거야.
없다.
아 바다.
데스퍼라도도 내 가을 노래. 가을에만 들어.
나 이 노래 입시곡이었어.
아니 나 이거 이거
그럼 짝짝이
Things that I
나, 나 이거 좀 잡아줘.
뭐야?
Funny how the feeling goes.
어떻습니까 맛이?
인생이 쓰다.
이렇게 한번 빠져주는 거지.
새끼 새끼 새끼.
내가 지금 뭔지 알 것도 모르겠어 지금.
레몬 트리.
잘하는데 노래?
아 김동수 가야 될 것 같은데.
슉슉 씨발로마 슉슉 씨발로마 슉슉 슉슉 씨발로마 슉슉 씨발로마 슉슉 씨발로마
아니 괜찮아. 아니 이거 계단 걱정 아닌 것 같은데. 계단은 아닌 것 같아. 물 400ml가 필요하대. 어떡하지?
400ml요?
어.
조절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 아니 아니지.
아니지.
어.
이거는 1리터지.
2리터야.
그럼 이걸로 하자.
이거 뭘, 뭘 하는데?
냄저식.
따르자.
냄저.
어디까지?
왜 냄새죠?
이거 400ml가 필요해.
지금 계산법이 냄저식이야.
400ml로.
짬도 냄새식 한번 계산 봅시다.
아, 아, 잠깐만. 보이잖아, 이거.
아 이거 쓰, 아 쓰지 말자 이거는.
왜?
더럽잖아.
냄새.
이거 쓰는 여자 아무도 없어. 너 여자 못 만나 이거 쓰면은.
아, 그러면은
냄저, 요것도 냄저.
너 이거 혼자 쓰는 순간 너 여자 못 만나.
몇 밀이야, 이거?
280, 270.
200, 210.
아니야 그래 200 초반이다 이거는. 이거 200도 안 될지도 몰라 이거는. 아니 이거 가져가지 말자.
아, 이걸? 아, 오케이.
아니 이걸로 그냥 딱 두 컵 반, 두 컵 반.
자취 자취 경력 내가 더 많아.
Stop it. 아, 스탑, 그만해.
멜로망스 뭐하냐 지금?
지금 군대 갔어. 자고 있지.
자, 지금 치킨이지 오늘
어, 레알 지식이야.
자고 자고 있을 걸.
저거
레알 지식이야.
헤맸어 익숙해져 버린 습관처럼 너의 없는 긴 하루가 지나가고 오늘도 함께한 기억 속에 살아가고 서늘하게 되살아나 산산이 내 맘을 부수고 무지개 되어 그곳은 없는 내 눈물 날 보던 미소도 날 보던 추억도 모두 다 씻어내는 날이 올까? 다시는 없던 것처럼 나에게 돌아와 내 꿈처럼 이렇게 기억 속에서 나를 위해 그때는 우리가 사랑하던 그날들로 따분하게 그 모습이 되살아난 기억을 돌이켜 지운 것처럼 날이 올까 다시 웃어 다시 예전처럼 우리는 사랑하는 말이
아, 내 안경. 내 안경.
씨발.
나 할 수 있어.
너는 그냥 바로 보신탕 들고
자 오늘의 게임 한국 명대사를
술로 팬다 진짜로.
영어로. This is
스파르타.
아니 this is a terrible lie.
어.
This is this is terrible lie.
이건 끔찍한 거짓말이야?
아 비슷해.
그 브루탈. 아 치미노 날쏘고 비겁한 변명입니다.
정답! 그놈은 나오고 그놈 나오고
이 맞아 이게?
시작.
영화를 아.
Don't stop this. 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Take on your bottom bottom things.
뭐라고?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Don't stop this.
아 정답! 정답!
눈은 손보다 빠르지. 아니 손- 손은 눈보다 빠르지.
컷. Don't stop this.
아 정답. 멈춰.
멈춰.
정답. 멈춰. 예림이 그 매장이야? 멈 멈춰래.
아.
아, 다시 다시. 아 이거네. 정답. 펜타메트. 아 씨발 이거 대상이야 나.
아,
자 다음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아 뭐야? 아, 아, 다음 거, 다음 거.
내지 마 손목아 날아가겠네.
어, 어, 오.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뭔 소리야 이거? 씨.
불꽃놀이 하고 있어.
I want to 부비 부비.
정답.
어.
이걸 저 부비 아니 비비고 싶어요.
아니 아니야. I want to 부비 부비 on your push.
아 정답. 정답. 펜타메트. 선배 엉덩이에 내 고추 비비고 싶어요.
정답! 취소 나와.
야 이거는 진짜 내가 명령기로 간다.
딱.
두, 두 음절. 원페이! 원페이! 뭐라고?
와페이
원페이!
얼마 내야 돼? 얼마 내야 돼?
워 워페이 워페이.
얼마야? 얼마나 되냐고?
정답! Hello.
I take a picture.
그냥 아줌마한테 얘기해 주는 거지.
뭐, 아, 뭐가 아니야. Hi.
와이니.
Two eyes. Something is.
어.
와 씨. 아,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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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오케이 마이너스 1점.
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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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마이너스인데요? This this is a strong glasses. This is strong glasses. 와, shooting, shooting. This is strong glasses. This is strong glasses. Bam, bam. Ah! This is strong glasses. Oh, strong glass.
이게 뭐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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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Strong glass.
마이너스 2점.
7, 6, 5, 4, 3, 2, 1, 0.
아, 패스 패스.
끝. 아니 센스고 뭐고 나는 일단 내지를 못하니까 차라리 너가 되게 내는 게 차라리 나을 어.
마이너스 1점.
아, 뭐 말대충이야?
아 이거.
초스 다리.
아.
와! 어, 요즘 아, 내가 그런 줄 몰랐네.
아 이거.
저는 맞는데.
다리 이거. My face is king space.
베이스?
아, my you you 아, you think my face is king space? 음. You you think my face is king space?
왜 모르노?
내,
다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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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다.
내 자리가 왕의 자리인 거지.
어. My face is king space.
내 자리가 아 나 내가 왕이 될 상이냐?
정답!
오케이.
Oh, so sick.
정답. 나 아파.
I.
정답. 아프냐? 나도 아프다.
Oh. You. You are too thick.
투? 투?
두?
Too thick.
정답. 내 다리 너무 아프네.
But it, this is 떡볶이. Oh.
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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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 정답.
어유 대단하네.
아니야, 이
아 이거 맞춘다, 맞춘다.
어, 이래야지, 씨발.
어, this is beautiful day. It's so die.
아, 정답.
정답.
짱돌 짱돌.
어. 나가.
네.
추식. 죽기 좋은 날이구만.
정답!
아, 이거 뭐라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뭐라 해야 돼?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건방지지, 씨발.
You're careful.
너 조심해.
정답.
너 조심해.
정답. 너 조심해.
Be careful 아니야.
You are careful?
너 유의.
내가 영어를 못하는 건가? Careful이 그 뜻이 아닌가? 잠깐만. 그러면 내가 좀 바꿔볼게.
요.
Care.
아니면 약간 좀그 바디 바디 랭귀지도 포함해봐.
이거 바디랭귀지 할 게 없어. Face language야.
아, 정답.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이건 그거지.
내가 좋아하면 되냐? 이거고.
You're
아, 넘기자.
아까 아까 그 그거야?
패스. 친절한 검자 씨 너나 잘하세요.
아,
이거 careful 맞잖아.
어려 어려운 애가 좀 난다.
You're kind.
아 이게 너무 쉽다. 간다 이거 스피드 퀴즈야. 너무 쉬워.
어렵다 이제 뭔가 이게 관점을 내가 못, 못 맞추겠어.
이거 빠져잡?
뭐라고?
어?
이거 빠져잡?
정답. 정답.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정답!
아, you 빠진다.
또 우람 또
뭐를 뭐라 했어?
이거 빠져.
어?
You are 빠져
이거 빠져.
이 빠자.
빠져샵이야. You 빠져샵.
니 아빠 뭐하노? 아 이거 이거 내가 더 해?
너 앉아.
오케이. 뭐 에, 내가 해?
어.
이것도?
와 이거는 씨, 도저히 맞출 수가 없다 나는. 씨.
내가 사팅.
아유 맞아줘?
아 이거 아 이게 이거 이건 상황극으로 할게. 망!
어?
정답. 내가 임마 누구 주장이라 임마. 밥 누구?
사우나도 가고 다 했어 마 개새끼야.
정답! 아니야, 짱도 그 마도 영어로 해야지.
아니 마가 근데 영어긴 해.
Hey!
마!
아 씨발 내가 중국어밖에 중국어밖에 생각이 안 나냐?
아니 내가 내가 내, 내가 한 방 해줘.
Must must come back love.
아 이거 아니지.
아, 아, love.
야, 씨, 야, 야, 그게 영어냐, 씨.
야, love is must come back.
사랑은 다시 돌아오는 거야.
정답!
아니 아니. 맞아. 아니 근데 이거 잘못했어.
Love, love is.
Love is return이야.
그래 Love is return 하면 끝나.
아니 느낌은 알았어. 느낌은 알았어.
나, 나 모르겠어. 나, 나 오히려 모르겠어.
아 영어 존나 잘했어.
아 내가 오히려 모르겠어.
뭐야 이게?
야, 빨리 치즈 마셔, 치즈 마셔.
그 영어 괜찮아.
아,
그 영어 괜찮아.
야 김우람 올라와 올라와.
아, 아이씨. 중국어 씨발 아이씨 플라이어.
야 이거 좀 어지럽다. 나, 나 좀 어지럽다.
말이 중국어 생각이 안 나.
어 좀 어지러운데 이거? 이걸 맞추네?
아 이거 아 이거는 제 제끼면 안 되나? 이건 이건 너무 어려.
아, 제껴 제껴 주. 그냥 그냥 아는 단어만 얘기해 그냥.
이거 존나 어려운데?
아니야.
Firefighter.
어 소방관.
어 gold gold grass gold grass
내가 내가 홀드가 있어.
Cold cold야 gold야.
그다음 아이 가 가 가 넘어가 너 gold glass 그다음 넘어가.
골 gold gold grass
금잔디, 내가 너의 소망이 될게.
gold grass firefighter 이걸 맞춘다고?
정답!
진짜 대단하다.
나 시켜줘. 금잔디 명예소방관.
아, 아 속상하다.
여기 명의를
드라마 잘 봤네.
Trust me.
정답. 나 믿어.
뭐야 미친.
아 그러면 씨, 나도 맞춘다고. 씨.
그 다음 거를 생각해봐야지.
야, 명대사야, 명대사. 동성이 아예 빠지고 이제.
솔직히 개 잘했다. 아 이거 내가 하고 싶다.
Hey you.
Hey you, yeah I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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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care of all my
도로?
저걸 어떻게 하냐? And you Hey.
아,
Hey 일단 hey가 나왔어.
Hey.
짱돌.
아!
Take take my
It's my
뭐 daughter daughter가 나왔다.
you, my family,
도로 안 되나?
You take take out
missing. Bucket.
너 씨발 뭐라는 거야?
야 맞아.
자, 해바라기에 꼭 그래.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뭐야? 너무 쉽다.
uh eating ramen in my ho- lo uh, my
1인?
호흡 병신아.
eating ramen in my home.
정답.
아! 아!
라면 먹고 갈래? US number is
와, 야 이거.
4 8 8 5.
야, 정답.
아! 니, 니 48%지.
정답.
어.
진짜 개 쉬워.
아, 나 진짜 딱 지금 지금만 할게.
My owner has 12 sheep.
와 끝났다. 정답.
No.
내 명의는 12살이 있었다.
뭐라고 장또 뭐라고?
뭐라고? 미친 새끼야?
먹었는데 뭐가 힘드냐고!
동석 씨 나는 네 번을 먹었어. 동 동석 씨. 동석이 나의 <coughs> 술을 네 번 먹었거든.
너가 내 보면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동석 씨 그거는 팀플에 위배되는 거야. 동석 막 아까는 팀이라며. 이제는 또 너가 술을 많이 마셨다며. 이거 동석 씨, 동석 씨, 동석 씨, 동석 씨 문제가 많네.
야 안주가 생각보다 없네.
갑자기 없어졌어.
갑자기 없다 없다고?
씨. 아까 존나 많다며.
마 내가 많은 소리만 했잖아.
안주가 너무 없는데.
처맞는 소리 하긴 했어.
동석 씨.
나는 계속 잘했는데.
근데 이제 동석 씨는 이제 막 쉬운 문제가 나왔다는 이제 원성이 많아.
그럼 내가 바꿔도 되잖아. 근데 안 바꾼다며.
근데 이제 그 동석 씨의 멘트 자체가 이제 팀의 분열을 가져오는 멘트가
토한 거 아니지?
아 존나 했는데?
나 토한 거 같지.
토는 나는 하고 싶네.
나 진짜 많이 맞았어.
땡이랑 나머지 뭐야 안주가?
집에 오는 게
씨발만.
정신 나갈 것 같아. 씨, 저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전투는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전투 자세가 아니고 이거는 바로 그냥 송 자세.
영원히.
아 씨. 아 다행이다.